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2월 10일입니다. 이제 2월도 중순으로 접어들고 곧 정월 대보름이 다가오군요. 자, 오늘은 제가 아침에 간단하게 제가 끓인 장어탕 일전에 영상을 소개했습니다. 우황청심환 5알, 또 인삼 한 뿌리 엮고 끓여 가지고 그 국물을 맛있게 우러내서 한 잔 마시고 제가 영상 작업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 하고 아침에 또 딸기 가지고 자, 영상을 조금 카메라 비추도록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번에 영상은 여러분한테 영상을 보여드린다고 장어탕을 바로 끓여 가지고 안 딸기고 그냥 국물을 부었을 때는 좀 연한 그런 색깔인데 지금 딸겨서 이렇게 우러냈습니다. 자, 이렇게 우려내 가지고 한번 영상을 보시죠. 우러내서, 자, 영상을 이렇게 우러내 가지고 아주 정말로 냄새, 향 자체도 향긋한 그 약탕 냄새가 나고 이 주전자 안에서도 삼이 그대로 있습니다. 조금 끓이다가 조금 넘쳤습니다. 넘쳤는데, 자, 이것을 제가 음용을 하고 오늘 제가 영상 작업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 잔 마셔 보겠습니다. 자, 이 맛이 어떤 맛인가 하면은, 자, 이 갈증 날 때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면은, 자, 이 넘어가면서 쫙 흡수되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뜨신 게 넘어가면서 그 목구멍 속으로 하면서 위안에 도달하기 전에 쫙 다 혈액으로 스며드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 와서 이거 아침에 두 잔째입니다. 두 잔째인데 너무 좋고 계속 제가 물 마시듯이, 자, 저 주전자 한 통을 아침에 딸기 놓으면은 몇 잔 마시면 수위가 줄면은 그 또 찬물을 붓고 끓이면서 벌벌 끓이가 우황청심환 하나를 더 넣고 삼은 그대로 우러난 정도로 저 인삼 그 주전자 안에 인삼이 세 뿌리가 지금 끓여지고 있습니다. 재탕 재탕 재탕하고 안 건지내고 계속 끓이면서 그 인삼 한 뿌리였을 때 청심환 5알 넣고 또 국물을 다 우려내고 마셨을 때 국물이 없으면은 재차물을 붓고 우황청심 하나를 딱 넣고 그래가지고 쭉 끼리 가지고 한 이틀 정도 묵고 또 다 됐다 싶으면 색깔이 새까맣게 안 우러나면은 거진 제가 다 딸기 묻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버릴 게 없습니다. 그대로 또 인삼 넣고 또 끓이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한 인삼 한 5번째 5뿌리가 들어가가 주전자에 꽉 찰 정도 되면 다 건지 가지고 저희 집에는 그 저 건조기 말루는 그런 기계가 있습니다. 건조다이가. 거기에 착 널어 가지고 건조를 시켜 가지고 또 심심할 때 옛날에 고구마 빼떼기처럼 그래 씹어 먹습니다. 뭐 과자라고 생각, 심심하니까 식당에 있으면 그래 먹고 하나도 안 버립니다. 지금도 지금 제가 계속 마시니까 와, 정말로 틀리네요. 확실히 몸이 제가 피부가 아무것도 지금 안 발랐습니다. 저는 그 피부에 크림 같은 거 바르면은 제가 막 찝찝해서 못 견디고 아예 그런 걸 안 바르는 상태인데도 지금 얼굴이 터지고 탱글탱글탱글합니다. 씻고. 그래서 제가 이거 한 3, 4개월 전부터 계속 그 복용을 하고 있는데 뭐가 틀리도 틀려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걸 다 마시가는데 다 마셨습니다. 깨끗하게 다 마시고, 자, 그러면 제가 자, 이 정말로 몸에 좋은 보약을 한 그릇 마시고 오늘 그 영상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과연 무슨 영상을 올리겠습니까? 궁금하시죠? 여러분, 지금 그 8시 30분인데 금방 전화가 와가지고 9시에 14분이 온다고 콩나물국밥을 좀 준비를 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콩나물국밥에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콩나물국밥 세팅에 저 양념과 그 다음에 땡초도 갈은 거를 넣고 그 다음에 마늘도 넣고 그래서 14그릇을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 세팅을 했는데 그 요후에 콩나물 삶아난 거를 그 건지내 가지고 위에 넣고 육수만 부으면은 완성이 됩니다. 뜨끈뜨끈하게.
자, 여러분들께서 저희 집에 콩나물국밥을 드시러 오셔가지고, 자, 양념이 밑에 지금 밑에 들어가가 있고 이러니까 콩나물 국물을 붓고 이러면, 자, 먹는 도중에 맛이 이상하게 더 맛있는 맛이 우러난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콩나물을 건지보면은 밑에 양념이 따라가 올라가 점점 점점 퍼져 올라와서 상당히 첫 번에 한 숟가락 들 때마다고 한 세 숟가락 네 숟가락 드시다가 보면은 양념이 밑에 깔린 게 베이스가 쫙 다 퍼져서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의 고유의 콩나물 국물이 완성이 되고 맛이 최상으로 변합니다. 자, 그런 분들이 드시고, 와, 어제도 한 분이 오셔가지고 친구들하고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운동하러 나갔는데 전부 다 점심 식사는 안 하고 그 뿔뿔이 뭐 테니스 한 게임 치고 배드민턴 치고 다 식사 안 하고 가서 바로 요 건너편에 아파트 사는 분인데 어디 식사할 데가 있나 이래가 찾다가 우리 집에 근처에 살아도 처음 왔다 하대요. 그래 콩나물국밥 한 그릇 드시고, 와, 저보고 감탄사를 연발했어요. 와, 정말로 비주얼도 좋고 너무 맛있다. 와, 국물을 무으면 물수록 특이한 맛이 바뀌는 것 같아요. 와, 자주 들리겠다 이러면서 저보고 막 칭찬을 하고 맛이 최고다 하면서 엄지척을 해주고 그래 갔습니다. 그래 제가 너무 기분이 좋대요. 자, 그래 이걸 준비를 하고 조금 있다가 그 20분 뒤에, 자, 지금 시간이 자 35분이네요. 40분이 다 돼가네요. 자, 콩나물국밥 끓이는 건 금방 끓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자, 여기 보시면은 난이 있습니다. 난을 지금 한 4, 50분 정도 물에 이제 빠져놨습니다. 빠져놓고 지금 자, 잘 난이 지금 자세히 보면은 꽃봉오리가 3개가 지금 올라와가 있습니다. 자, 이 꽃봉오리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난초가 지금 물에서 건져내어서 지금 저 카운터 입구에 놔놓은 난초를 영상을 작업하기 위해서 제가 탁자 위에 잠시 놔놨습니다. 자, 이 난초에 그 꽃봉오리가 지금 3개가 올라왔습니다. 3개가 올라와 가지고 곧 필 것 같네요. 자, 근데 이 복판에 보면은 작년에 꽃봉오리가 올라오다가 이거보다 안 크고 봉오리만 맺히가 있다가 한 3개가 그대로 말라가 죽어뿌대요.
자, 상당히 난초가, 그러고 식당에 온 손님들께서 난에 조예가 깊은 분들이 아, 난이 참 좋은 난이네 이러면서 또 꽃대가 올라오는 중인 걸 보고 잘 키운다 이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대요. 자, 잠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꽃대가 이렇게 예쁘게 지금 세 개가 다 올라왔는데, 자, 여러분, 자, 이 난을 제가 정확하게 한 20년 전에, 자, 이 난은 20년 전에 제가 경상남도 그 달음산 장안군, 자, 지금 부산시인지 울산군인지 울주군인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그 장안군에 있는 달음산 밑에 그 계모임 해가 야유회 계모임으로 가가지고 그 산나물을 캐러 그 달음산 밑에 그 약간 야산인데 좀 깊은 산에 들어갔어요. 한 7, 8명이. 그 산나물 캐러 들어가면서 제가 그 살포대를 갖다가 전부 다 <laughs> 한 개씩 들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산나물을 취나물하고 뭐 산나물, 그때 그 고사리도 상당히 많이 캤습니다. 고사리도 캐고, 자, 고사리가 많은데 그 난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래가지고 그 전부 다 살포대 들고 갔는데 산나물을 뭐 고사리 한 거, 뭐 취나물 뭐 아니 너무 저는 이름도 모르는 그 형님들이 산에 촌에서 살았기 때문에 촌 사람들이 산나물을 잘 알 거 아닙니까? 그래요. 태호야. 그때 부부 동반으로 그 갔을 겁니다. 그 밑에 그 염소집에서 1박 2일을 하면서 뭐 밤에 고스톱도 치고 낮에는 뭐 산에 들어가가지고 약초도 캐고 그러자 이러면서 또 앞에 그 바로 바닷가가 있고 이러니 고기도 잡고 그래가 야외 갔는데, 자, 가자말자 야, 우리 산나물 먹자 이래가지고 그래가 막 남자들이 그 7명이 그 달음산 밑으로 깊은 산으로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나무를 많이 캤는데 한 형님이 야, 이거 난 군락지다 이러면서 난이 우리는 뭐 그냥 풀꽃이 생겨가지고 이게 무슨 난이고 이렇게 난을 하나를 딱 이렇게 뿌리가 뚝 끄면서 둥글둥글하면서 뿌리가 막 도롱도롱 말리가 해서 야 <laughs> 대박이다 이래가 그 산나물 한 봉다리 그 한 포대 그거 제끼라. 그래가지고 거기서 정말로 난을 갖다가 한 200뿌리 정도 캤을 겁니다. 난을 한 20년 전입니다. 지금은 뭐 공소시효 다 지났으니까 말을 해도 되죠. 근데 거기에 난밭인지 사람들이 모르는가 봐요. 지금은 안 가봐서 거기 난이 있는지도 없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딱 20년 정도 전에 이 난을 가져와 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200뿌리 캐가지고 7명씩 전부 다 난을 갈랐습니다. 난을 갈라가지고 그 집에 이제 그 차 트렁크에 난을 이어놨어요. 턱 해가지고 그 뿌리가 뭐 있어도 한 이틀 지나도 안 죽는 것 같더라고. 이 빳빳하니까 잎이. 그래가 내가 반여동 그 화훼단지에 가가지고 이 화분을, 이거 화분을 한 개 샀습니다. 화분을 한 개 사가지고 두 뿌리를 갖다가 심고 나머지는 그 지인들한테 산에 가서 캐가 왔다 이러면서 다 갈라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제가 가져와 가지고 화분을 옮기 심어 가지고 그때가 4월달인가 5월달인가 이래 돼가지고 이 옮기 심어가지고 그 해에 2월 3월 이럴 때 꽃을 한번 딱 피웠습니다. 꽃대가 쫙 올라가 꽃이 두 개인가 올라가 쫙 한 피주더라고. 그래서 뭐 이거 나는 이래가지고 뭐 지대로 1년에 한 번씩 핀다 했기네 피는 게 없다 싶었는데 그 이후로 18년 동안 19년 동안 꽃을 한번 못 피웠습니다. 자, 이 정도 봉우리 올라오다가 꽃 피는가 싶어가 들다보고 물 주고 이러면은 그대로만 조금 있다가 말라가 죽어보고 꽃이 이 정도 안 켜오더라고. 그래가지고 뭐 거름을 안 줬어 이러는가 보다. 그래가 잎은 안 말라서 그냥 이래 밀고 왔습니다. 밀고 왔는데 제가 올해까지도 계속 이거를 밀고 왔어요. 이거를 갖다가 집에 베란다에 키우다가 흙이 막 밀리가 오더라고. 난이 한 20년 화분 안에 있으니까 뿌리가 완전히 차가지고 완전히 밀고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식당에 가가지고 분갈이 해가지고 그 식당에서 키워야 되겠다. 꽃도 안 피는데 뭐 이 들고 오자. 그래 내가 식당에 가가지고 그 종이를 깔고 빼내니까 와, 완전히 화분에 안에 뿌리가 붙어가지고 나오질 않아가지고 그래 물 붓고 이래가지고 근거히 이걸 빼내가지고 뿌리를 갈라가지고 두 뿌리만 이거 심어 놓은 겁니다. 두 뿌리를 심고 나머지는 저 큰 화분에 그 나무 밑에 지금 좀 이따가 보여드리게 나무 밑에 심어 놨는데 두 개를 이게 총 세 개를 분리해 가지고 이게 이 화분에 한 개 심고 저 옆에 있는 큰 화분에 양쪽으로 딱 심어 가지고 한 키워 보려고 했는데 큰 화분에 간 거는 하나는 지금 그대로 멈춰가 시들도 안 하고 죽도 안 하고 마르도 안 하고 그대로 다 있고 반대쪽에 있는 거는 말라가지고 완전 죽었는 것 같아요. 폼만 남아있는. 그래가지고 지난 11월 달 정도, 12월 달에 이 꽃몽오리가 싹 올라오니까 식사를 하고 계산을 하고 나가면서 야, 이거 나는 비싸고 좋은 난인데 키울지를 모르는 갑네 이러면서 잎 사이로 물을 주면 안 되고 물을 주더라도 옆으로 조금만 주고 이거를 담가야 된다, 물에. 아까처럼 그래. 그 물통에 담가가 한 20, 30분 뭐 40, 50분 물에 푹 담가가지고 그래가 꺼내가지고 있으면은 꽃대가 쫙 올라간다. 그래서 내가 그 말을 깊이 새겨 듣고 한 달 전에 이 몽우리 올라왔을 때 그때부터 한 4, 5일에 한 번씩 뭐 깜빡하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저 통에 물에 담가 가지고 빼내가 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꽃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 상태로 올라오면은 꽃이 만개가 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번 그 2022년도 2월 달에는 꽃난을 갖다가 한번 쫙 꽃대가 서가지고 만개하는 걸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저도 지난번에 이 정도는 안 올라와 가지고 전부 다 몽우리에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작년 18년 동안 요 몽우리가 쫓겨난 게 요게 붙어 있다가 한 달 동안 딱 필라고 폼만 잡다가 시들어가 죽어보고 안 피고 말라보고 요 뒤에 보면은 말란 자국이 있습니다. 그 지금 19년 만에 이만큼 크가 올라, 뒤에 거 보면 상당히 지금 올라가 대가까지 다 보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이 손님한테 어드바이스를 안 받았으면은 이 난도 꽃을 못 피웠을 겁니다. 이 난 자체를. 자, 그리고 조금 전에 말했던 거, 이 난을 분갈이 하면서 분리시켜 가지고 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여기에 요 난을 요게 심어 놨는데 이거는 말라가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요 뒤쪽에 보면은 요거는 지금 죽도 안 하고 살도 안 하고 지금 딱 꼽아놓은 그대로 지금 딱 있습니다. 이게. 자, 이거는 왜 이랬는지 몰라요. 조건이 안 맞았는데 죽도 안 하고 크도 안 하고. 자, 이쪽 편에는 똑같은 화분인데, 자, 이거는 지금 말라가 죽어보고, 자, 이거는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다시 화훼농원에 가서 화분을 한 개 사가지고 그 돌하고 담아 가지고 다시 한번 화분을 만들어서 한번 심어 볼 계획입니다. 자, 이것도 상당히 20년 가까이 제가 직접 캐서 가져와 가지고 기른 건데 한번 살려봐야 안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난 봉우리가 너무 멋지죠, 이게. 자, 이래 참 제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 꽃을 한번 피워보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식물을 키우면서 이런 보람난 그런 <laughs> 경우도 있네요. 자, 여러분, 제가 그 난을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 아침에 그 장어탕을 한 그릇 쫙 먹으면서 참 이런 것도 참 이 상식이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영상을 보시고 난에 조회가 계신 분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난을 계속적으로 <laughs> 18년 동안 물만 주고 키웠는데도 이만큼 안 죽고 버티줘서 제가 뭐 <laughs> 맞는 건지 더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댓글 좀 달아 주십시오. 와, 정말로 이 난이 정말로 20년 동안 키우면서 그냥 화분에 물만 조금씩 주고 또 잎사귀 있는데 그 물 부으면 썩는다 해서 가세 주는 거 그 양, 그 지식만 조금만 알고 물도 옳게 안 주고 이래도 이게 안 죽고 이만큼 잘 커주고 끝도 안 마르고 이래 돼서 제가 한 번씩 그 식당에 이거 데리고 와가지고 그 밥할 때 살 씻고 살덩어리를 조금씩 주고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뭐 약을 주든지 특별하게 준 건 없어요. 뭐 영양제를 줬든지 뭐 그런 거 <laughs> 아예 생각도 안 했는데 그래도 자, 이게 잘 커줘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나한테 앞으로 계속 한번 열심히 잘 키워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